안녕하세요. 엄청 오랜만이죠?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가져왔습니다. 오늘 할 거는 이제 제가 어깨 재활 운동할 때 하던 회전근개 강화 스트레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밴드로 하는 아주 손쉬운 운동입니다. 우선 동작 보여드릴게요. 자, 동작 같은 경우에는 밴드를 이렇게 밑에다 놓고 요 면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잡아줍니다. 이 상태에서 팔을 구십 도를 만들어 주시고 옆에서 봤을 때 내 어깨 라인에 맞춰주신 상태에서 자, 그대로 천천히 앞으로 하나, 둘, 셋. 다시 천천히 다시 하나, 둘, 셋 하고 다시 제자리로 다시 천천히 하나, 둘, 셋 하고 다시 천천히. 이게 첫 번째. 자, 두 번째 동작. 밴드를 뒤에 있었죠? 이 뒤에 있던 밴드를 앞으로 오게 하신 상태에서 자, 아까랑 똑같습니다. 팔 어깨 라인, 그 다음에 안에 구십 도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올립니다. 하나, 둘, 셋. 다시 천천히 내렸다가 다시 올려서 하나, 둘, 셋. 자, 세 번째 동작. 저희 덤벨 레터럴 레이즈 하잖아요. 그거랑 똑같이 밴드를 잡으신 상태에서 팔을 펴고 마찬가지로 어깨 옆 라인, 그 상태에서 천천히 옆으로 올려줍니다. 하나, 둘, 셋. 다시 천천히 내렸다가 다시 하나, 둘, 셋. 다시 천천히 내렸다가 다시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마지막 동작. 덤벨을, 아, 덤벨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동작. 밴드를 이렇게 잡으시고 내 어깨, 손 구십 도, 그 다음에 내 손은 내 어깨 라인에 맞춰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옆으로 벌려줍니다. 하나, 둘, 셋. 다시 쭉 하나, 둘, 셋. 쉽죠? 그래서 원래 하실 때는 이제 밴드가 이게 제가 지금은 짧아서 한 손씩 했는데 이제 긴 밴드가 있으시면 동시에 이렇게 양손으로 해주셔도 돼요. 이렇게 동시에 양손으로 해주시는 게 아마 시간 절약에 더 좋습니다. 시간 절약. 자, 이제 자, 여기서 중요한 점은 내 팔꿈치가 이제 어깨 라인에 고정되어 있는 거예요. 얘가 이제 많이 움직이지 않고 내 몸에 붙어서 그대로 그대로 움직여 주시는 겁니다. 이게 좀 중요해요. 이제 하실 때 잘 안 돼서 이렇게 막 휘적휘적 하는데 그거보다는 정확히 고정하셔서 해주시는 게 좋고, 자, 헬스장마다 이런 세라밴드 다 있으시죠? 이게 색깔별로 장력이 다 다릅니다. 그래서 되게 가벼운 것부터 천천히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동작은 아까처럼 버티는 거 한 이 초에서 삼 초 해주시고 다시 천천히 내려서 다시 버티는 거 이에서 삼 초 해주시고, 이렇게 해서 약 이십 회에서 삼십 회 가량 한 동작당 해주시고 이거를 삼 세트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. 엄청 오래 걸려요. 근데 이거를 꾸준히 해주시면 아마 어깨에 많은 도움은 될 거라고 제가 장담하기 좀 그렇네요. 아무튼 저는 이걸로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. 안녕.